해치우려면 지금 기도 중에 해치워버리자. 아니, 그럼 저놈은 천당에 가고 난 원수를 갚게 된다. 아니야, 가만히 있어봐. 이건 생각을 좀 해볼 일인데? 아버님을 죽인 저 천하의 악한을 오직 하나 남은 자식인 내가 천당에 보내준다? 그렇다면 이건 복수가 아니지. 아버님은 이승의 업역을 지낸 채 온갖 죄악이 봄꽃처럼 한창일 때 느닷없이 저놈의 마수에 걸려드셨지. 하늘의 심판이 어떨지 그 누가 알냐마는 아무리 생각해봐도 그렇게 가볍지만은 않을 터인데 내가 저놈의 영혼을 말끔히 씻겨 천국에 들 예를 갖추고 있을 때 죽인다? 이게 무슨 복수란 말인가? 안 될 말이지. 좀 더 끔찍스런 때를 기다리자. 취해서 만신창이가 되어 있거나 발광을 하고 있을 때, 아니면 음란을 탐하고 있거나 노름, 악담 그 어떤 것이라도 좋다. 구원 없는 악행에 빠져있을 때 그때는 지체 없이 처리하리라. 그러면 발끝에 천당길이 채어 저놈의 영혼은 검게 물들어 시커먼 지옥으로 곤두박질 치겠지. 어머님께서 기다리시겠다. 내 그 기도는 내 고통만 더해줄 뿐이라는 것을 알아라.